6월 10일이고요. 오후 7시 32분이에요. 성시경좋을텐데. 좋을 텐데 너의 손 꼭 잡고 그냥 이 길을 걸었으면 내겐 너뿐인 걸 네가 알았으면 좋을 텐데. 얼마 전 만난 남자 얘기 오늘만 해도 벌써 몇 번째니. 그에게 전화가 또 왔었다며 유난히 행복해 보이는 너 집에 돌아오는 길은 포근한 달빛마저 슬퍼 보여. 마음이 아파 나를 위로해줄 네가 있다면 좋을 텐데 나 아닌 사람 얘기에 때론 화도 내어봤으면 그저 너의 곁에 내가 있었으면 좋을 텐데 왜 모르겠니. 애써 지켜온 우정마저 놓칠 것만 같아. 기다리던 또 망설이던 그런 나 이젠 어쩌고 그냥 이 길을 걸었으면. 에이, 됐어요. 여기까지만 할게요. 또 있네. 이 길을 걸었으면 네가 알았으면 아유, 됐다. 뭐 뒤에는 됐고요. 여기까지만요. 멜롱이에요. 멜롱 멜롱.